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으로 부족한 순종에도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오래전 이야기인데요. 제가 고삼 때 같은 반 친구의 아, 이렇게 고민, 뭐 고민 상담까지는 아닌데 뭐 이런저런 고민을 듣고 함께 공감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어, 어, 이혼 가정에서 자라 상처가 참 많았습니다. 내용인즉슨 이제 어느 날 자기 집에 이제 새엄마가 들어오시고 또 새엄마랑 그 또 아들이 들어오면서 삶이 너무 힘들어졌다라는 그런 하소연이었습니다. 새엄마의 아들과 늘 비교당하기 일쑤고 온갖 차별과 때로는 학대까지 다 당해야 되는 그런 어, 현실이었습니다. 고삼인데도 불구하고 집에서 집에 들어가면 고삼 대우를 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저런 일을 해야 되고 허드렛 일부터 때로는 설거지까지 주말에는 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고충을 듣고 나서 그 친구에게 신앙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하나님 믿어보자. 그분이 너의 아픔을 알고 계신다. 그분이 살아계신다 라고 권유하면서 제가 다니는 교회에 같이 나가자고 권유를 했습니다. 마음 한편에는 사실 이 친구가 설마 우리 교회까지 올까 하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의 집은 포항 시내였고요. 저는 구룡포 시골이었습니다. 버스도 뭐 다니긴 했지만 버스로 한 시간이 넘, 한 시간 네, 가야 되는 그런 거리이기 때문에 아, 이 친구 제가 얘기하면서도 아, 힘들겠지, 같이 다니기 힘들겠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고삼인데도 불구하고 주일마다 저희 교회에 네, 오는 거예요. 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매주 출석을 했어요. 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이 친구가 예수님을 얼마나 잘 믿는지 너무 열심히 믿는 거예요. 저보다도 더 열심히 믿는 거예요. 주일도 모자라서 또 어떻게 어떻게 알게 돼서 어느 또 집회를 가게 됐어요. 그 다음 대학생 집회 같은 뭐 그런데 이제 고삼인데 이제 곧 졸업하니까 갔는데 거기서 막 그 교수님이 전하신 말씀에 너무 은혜를 받고 이 친구가 자기가 신학교 가겠다고 <laughs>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잠깐만 잠깐만 한번 그거는 한번 사역자분들과 좀 목사님하고 좀 상담을 해봐야 돼. 그렇게 쉽게 결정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하고 아, 제 전 교회 전사님과 이제 소명 상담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이제 이건 너무 급하게 결정한 사항이 아니다. 아직 예수 믿은 지도 사실은 불과 뭐 한 두 달도 채 안 되는 상황에 신학교를 간다는 것은 너무 좀 성급한 결정이다. 아, 조금 추스려서 다음 뭐 지금 당장 신학교를 안 가도 되니까 언제든 신학교는 갈 수 있으니까 아, 조금 더 기도하면서 우리가 생각해 보자. 뭐 이렇게 얘기해서 결국엔 신학교는 안 갔어요. 네. 근데 이 친구가 변화되는 게 너무 보이는 거예요. 만나는 사람들에게 자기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어떤 때는 저한테 나 택시 탔는데 택시 기사님에게 이렇게 이렇게 복음을 전했어 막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친구가 과거의 아픔이나 상처에 머무르지 않고 자기 인생을 원망하고 한탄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기도하는 그 모습, 그리고 하나님 주신 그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그 모습이 저에게, 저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잖아요. 네. 근데 저보다도 오히려 더 열정적이고 믿음이 있는 것처럼, 믿음이 더 큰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제가 오히려 도전이 되고, 네. 지금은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래전에 들었을 때는 대학교 때 연락했을 때는 그 대학교 내에 그 씨씨씨 간사로 섬긴다는 얘기는 듣긴 했습니다. 제가 이 친구를 경험하면서 무엇을 느꼈을까요? 제가 한 건 솔직히 딱히 없어요. 그저 교회 가자고 한 게 전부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변화되는 과정을 제가 옆에서 지켜보면서 너무 신기했어요. 와, 사람 인생이 이렇게 이렇게 바뀔 수도 있구나. 이렇게 한 사람의 인생이 하나님이 만나고 변화되는구나. 정말 원래 표정이 어두웠거든요. 근데 표정이 바뀌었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에서도 나누었듯이 오늘 우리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살펴보면 니느웨 성은요, 삼 일 동안 걸을 만큼 큰 성읍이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단지 하루만 돌아다니며 그가 전한 메시지는 고작 뭐였죠? 사십 일이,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것이 전부였습니다. 히브리어로 말하면 다섯 단어가 전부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냥 대충 전했다는 거예요. 대충. 예. 최선을 다해서 열심으로 한 게 아니라 마지못해 해야 되니까 억지로, 그래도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다시 토해져서 다시 살아난 몸인데 순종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제, 이제는 뭐. 그래서 억지로라도 대충 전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요나가 말씀을 선포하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네, 놀라운 회개 역사가, 회개 운동과 놀라운 역사가 펼쳐집니다. 전혀 요나가 생각지도 예상치도 상상치도 못한 사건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아멘. 여러분들, 백성들 사이에서 요나가 전한 그 딱 다섯 마디를 듣고 사람들이 회개하고 온 나라가 이 큰 성읍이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회개 운동이 일어납니다. 육 절에 보니까요, 심지어 누구도요? 니느웨의 왕도 보좌에서 일어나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었고 제 위에 앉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왕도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렸습니다. 칠 절에서 팔 절에서는 요나의 심판 메시지를 듣고 왕이 선포합니다. 이제 범국가적으로 지금 이 나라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사람뿐만 아니라 가축까지도 금식에 참여할 것을 명령합니다. 물 한 모금 마시지 않는 진짜 제대로 된 금식이에요. 그만큼 그들에게는 이 순간이 절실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엎드리며 절대 절, 절체절명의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라는 것을, 그들의 회개가 그저 가식적이고 그저 말뿐이 회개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진짜 회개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건은요, 어떤 기록에서도 보기 드문 전무후무한 회개의 역사입니다. 그것도 예루살렘이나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역사가 아닙니다. 이방 땅에서, 그것도 니느웨라는 땅에서 가장 잔인하고 악독하다고 한 그 앗수르 니느웨가 회개했다라는 것은 그 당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요나의 열심 때문입니까? 요나의 순종이 있었기에 가능했을까요? 네, 한편으로는 맞죠. 요나가 순종했고 요나가 니느웨로 갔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던 삼 장에 보여지는 요나의 순종은요, 온전한 순종이 아니었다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부족한 순종이었습니다.
니느웨에 가긴 갔지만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에서 전한 메시지가 아니라 마지못해 전한 그저 대충 전한 메시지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눈에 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니느웨라는 큰 성을 다니려면 여러분 큰 길로만 다녀서는 안 됩니다. 마을 곳곳에 들어가서 전해야 합니다. 뭐 그 당시 확성기라도 있었겠어요? 이 생목소리로 크게 전한다 한들 얼마까지 이렇게 들리겠습니까? 그러니까 큰 길로만 다니면 다 못 들어요. 구석구석까지 다 다니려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최소 삼 일 길은 걸리는 큰 성읍입니다. 그럼에도 요나는 그저 짧은 몇 마디로 끝내버립니다. 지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여러분 서울 종로 한복판에서 요즘도 그렇게 전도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막 이렇게 피켓 들고 예, 확성기로 이렇게 외치는 분이 계시는데, 여러분 이렇게 막 외치는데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람들이 자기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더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두 사람이 아니라 너도 나도 회개하며 서울에서부터 전 도시에 이르기까지 이 회개 운동이 막 확산되는 거예요. 마치 막 산불처럼 번져나가는 거예요. 국가적으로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에 이르는 놀라운 회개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한 일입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을까요? 대부분 성경학자들도 이 사건에 대해서 너무 의아해합니다. 놀랍니다. 그러나 그 배후에 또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당시의 시대적 상황과 배경을 기록과 문서를 통하여서 확인하게 되면 그 당시에 요나가 니느웨에 가기 전에 몇몇 특별한 사건이 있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앗수르는 초강대국이었습니다. 당시에. 예. 근데 그 한때 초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당시 신흥국가였던 아라랏과의 그 전쟁이 쉬 끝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이게 장기화되면서 이 국력이 점점 점점 이제 쇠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예. 급격하게 약해지던 그때가 바로 이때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국가적인 손실이 크면서 강대국으로서의 면모가 다 거의 상실하게 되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거기에다 어, 역사 자료에 의하면 주전 칠백육십오 년에서 칠백오십구 년 약 한 육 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냐면 흑사병과 같은 어, 정말 죽음에 이르는 큰 전염병이 그 이 앗수르 전역에 돕니다. 그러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결정적으로 여러분 칠백, 주전 칠백육십삼 년 유월 십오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개기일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개기일식은 뭐 낮에도 해가 달에 가려져 잠깐 뭐 한 이십, 삼십 분 되나요? 네, 어두워지는 정도로 알고 있지만 여러분 고대 시대의 개기일식은 어떻게 해석했을까요? 신이 노하여서 어, 이 앞으로 나라에 반드시 큰 재앙이 닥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어떤 시대의 불길한 징조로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뭔가 곧 큰 일이 일어나겠구나. 우리 이제 이러다 망하겠구나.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 앗수르는요, 다른 어떤 민족보다도 아주 잔인한 민족으로 유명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다른 나라를 정복하면 우리가 얼마나 너희들에게 이런 민족이라는 걸 본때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 정복한 사람들, 예, 죽이잖아요. 보통 이렇게 죽일 때 그냥 죽이지 않고 로마 같은 경우는 십자가 형태를 통해서 잔인하게 죽이잖아요. 근데 그보다 더 잔인합니다. 사람의 가죽을 벗기면서 죽입니다. 예. 그렇게 사람의 그 최고의 고통을 주면서 잔인하게 그렇게 죽이는 포악하고도 아주 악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자기 민족이 저지른 모든 악한 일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뭔가 우리가 잘못하고 있다라고 아마 그들 스스로도 잘 알고 있었고 그것이 또 다른 그들에게서도 두려움이고 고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에게 닥친 앞 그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은 죄, 죄에 대한 응당한 처벌이나 대가, 심판의 날이 올 수 있겠구나. 이러다 우리가 진짜 망할 수 있겠구나라는 불안감이 온 나라 전역에 가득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고민과 번민 속에 있던 니느웨 백성에게 요나가 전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는 단순한 뭐 이방 나라에서 온 한 선지자가 전한 어떠한 뭐 외침 정도가 아니라 생생한 하나님의 전하시는 메시지로 그 음성으로 들렸을 거예요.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그 메시지를 듣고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고 그, 그들의 죄를 어떻게 합니까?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지못해 요나는 순종했지만 여러분 그 부족한 순종을 통해서도 니느웨 백성 전체가 회개하는 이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누가 하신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정확한 때에 하나님께서 요나를 보내시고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 백성들을 회개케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왜 요한계시록에도 기록되어 우리가 찬양으로 부른 것처럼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누구에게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이 모든 뭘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밑작업을 다 하셨기에 이러한 놀라운 회개와 구원의 역사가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작은 순종에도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놀라운 구원의 열매를 보게 하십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책을 읽다가 보니까 그, 그 예화에 나와 있던 분인데 권홍 헤어라는 미용 프랜차이즈가 있더라고요. 어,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서 꽤 유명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예. 양주에는 없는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서울에는 있더라고요. 서울에는 군데군데 많이 있던데 권홍 헤어 대표가 누굴까요? 네, 맞습니다. 대표가 권홍입니다. 이분이 이제 지금처럼 유명해지기 전에 일본에서도 유학하고 또 영국에서도 유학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자기가 제대로 이걸 배워서 미용 기술을 제대로 이렇게 해서 정말 내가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프랜차이즈 미용으로 내가 한번 성공하겠다. 아주 이렇게 큰 포부를 가지고 이렇게 유학을 하신 분이더라고요. 이 권홍이라는 분이 영국에서 공부할 때 만난 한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이제 친해지면서 형 동생으로 이렇게 지내게 되었대요. 그래서 어, 결혼을 해서 그 동생은 이제 결혼을 해서 가정도 이루고 아이도 낳고 이렇게 안정된 가정생활을 누렸지만 결정적으로 이 동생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네. 어느 날 그 동생이 이제 이 권홍 대표 만나면서 심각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 형은 돈도 없고 아직 결혼도 미혼이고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형을 만나보면 늘 당당하고 긍정적이고 행복해 보여. 그러더래요. 이때 권홍 대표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응, 형은 신앙을 갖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 하나님 믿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얘기 대답하니까 그럼 형이 믿는 하나님은 나한테 이야기해 줄 수 있어? 이렇게 묻더래요. 네.
보통 그러면 바로 이야기를 해주는데 이분은 나름 이것이 자기의 어떤 전략인지 작전인지 <laughs> 그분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기에 선뜻 무작정 그냥 교회에 나가자고 말하지는 않았다고 해요. 그러면서 그래 뭐 그러자라고 말하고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동생이 한번 자기 집으로 이 권홍 대표를 초대를 했어요. 그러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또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또 해달라고 합니다. 예. 근데 이분이 바로 예수님 이야기 해줘야 되잖아요. 복음을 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복음을 전하지 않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뭐 믿지도 않을 거면서 왜 자꾸 이야기해달래? 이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좀 특이한 분이시죠. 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부부가 자기들이 각각 꿈을 꾸었는데 따로따로 꿈을 꾸었어요. 근데 그 꿈의 내용이 거의 똑같아요. 그러면서 이 뭐지? 뭔 뜻이 있지? 너무 궁금해한 거예요. 이 꿈의 의미가 뭐지? 하, 너무 이게 이제 고민하고 고민하고 있던 차에 이제 권홍 대표를 불러서 식사를 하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 차에 자기 꿈 얘기를 한 거예요. 이 부부가 각각 꾸었던 꿈 얘기. 그냥 꿈이 아니었던 거죠. 이제 그 꿈 얘기를 듣고 나서 아, 이 하나님이 이 가정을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대요. 그제야 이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했을 때 그날 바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권홍 대표가 복음을 전하긴 했지만 이미 그 부부가 예수님 십자가 얘기만 나와도 이미 회개할 준비가, 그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다 되어 있었던 것이죠. 누가 다 하셨습니까? 하나님 밑작업을 다 해놓으신 거예요. 네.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제 고등학교 친구도, 여러분, 제가 그 친구를 막 교회로 인도했지만 솔직히 제가 한 거라고는 크게 없어요. 솔직히 들어준 게 다고 한번 가자, 교회 한번 가보자, 이게 다예요. 근데 그 친구가 그렇게 변화될 거라고 저 예상도, 솔직히 제 믿음이 부족해서 그럴 수 있는데 예상을 못했어요. 지금 너무나도 멋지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열어주셨어요. 하나님이 그 타이밍에 저를 만나게 해주셨던 거고, 누군가 그래서 그 손을 잡아줄 한 사람이 필요했던 그 딱 그 순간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왜 브이아이피, 왜 믿지 않는 분들을 우리가 내 사랑으로 품고 기도해야 되냐, 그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위기의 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늘, 우리 인간은 반드시 죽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나이가 들면 몸이 아프기 마련이거든요. 네, 당연히 안 아프면 너무 좋겠지만 고통은 우리의 삶에 반드시 찾아옵니다. 위기는 반드시 찾아옵니다. 때론 인생에 모든가 다 성공했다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 갑자기 허무감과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네. 그때 어떤 마음이 들까요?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을 찾고 싶고 믿고 싶은 마음이 자기도 모르게 생기는 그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주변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하죠. 그때 주변에 이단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때 불심이 가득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만나서 절을, 절에 가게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바른 진리로 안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늘 주변에 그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하며 브이아이피와 늘 관계할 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겨야 해요. 기도, 기도하며 기다려주고 때로는 희생해야 됩니다. 이것이 주님이 바라는 우리의 순종입니다. 한 영혼이 회심하고 구원받는 역사는 이렇게 분명 하나님이 행하시는 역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성취해 가십니다. 요나가 그들을 회개시킨 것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이 니느웨 백성들을 돌이키도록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정확한 때에 하나님은 요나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요나가 본 것은 무엇입니까? 보잘것없는 이 부족한 순종으로도 하나님 행하시는 놀라운 회개의 역사를 일으켜셨다라는 것을 요나는 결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자기가 한 것이 아니면 요나 스스로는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호주 시드니의 작은 거리에서 사십 년간 거의 매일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도한 분이 계십니다. 선생님, 오늘 밤 죽는다면 천국에 가실 확신이 있으십니까? 라는 이 짧은 전도를 했던 전도자가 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전도했지만 사실 이분을 통해서 나 예수 그래, 그래서 나 어, 어떻게 하면은 천국 갈 수 있겠소? 복음을 알려주시오. 그렇게 해서 예수를 믿고 회심시킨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몇 년요? 사십 년 동안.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사십 년 동안. 사실은 때로는 얼마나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도 어, 후회하고 실망할 수 있잖아요. 열매가 없으니까.
그렇게 세월이 세월이 사십 년이 이른 시점에 노인이 되어서 더 이상 전도를 하지 못하게 된 어느 날, 아마 거동이 더 이제 불편하게 되니까 전도다, 전도하기가 힘들었겠죠. 어느 날 영국의 한 목사가 이 전도자를 찾아왔습니다. 영국의 목사는 지난 삼 년간 자신에게 일어난 놀라운 일을 이 전도자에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만났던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호주의 작은 거리에서 선생님, 오늘 밤 죽는다면 천국에 가실 확신이 있습니까? 라고 말한 그 전도자의 말을 들은 후에 계속 그 생각이 떠나지 않았고 결국 마음을 돌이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다라는 여러분의 사람들의 그 간증을 제가 들었고, 그 사람이 누군지 너무 궁금해서 그렇게 수소문 수소문해서 호주 시드니까지 찾아온 거였어요. 그 목사님이. 바로 이 전도자 이름이 바로 프랭크 제너라는 사람입니다. 이분에 대한 관련된 일대기에 관련된 책도 나왔습니다. 여러분, 비록 그가 사십 년 동안 고작 짧은 몇 마디로 복음을 전했지만, 여러분, 그는 자기 눈앞에서는 사실은 그 열매를 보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은 곳곳에서 이분이 전한 메시지를 통하여서 죽은 영혼을 살리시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그 영국의 사자 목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어, 하나님 행하신 놀라운 열매, 구원의 열매를 맺었다는 사실을 확인한 후에 몇 주 뒤에 이분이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보기에 어떤 열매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작은 순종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뿌린 작은 순종의 씨앗, 씨앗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때 하나님은 열매 맺게 하셨습니다. 바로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랍게 하나님 일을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해 보이는 순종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으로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라는 믿음입니다. 또한 나의 부족하고 작은 순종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신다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곳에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변화와의 역사, 회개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그 믿음입니다. 우리의 부족한 입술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오늘도 그 생명의 역사를 이어가게 하신다라는 이 믿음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런 생각일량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무슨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수 있을까? 나 같은 죄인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뭐 나이 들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다. 지금 내 처지와 꼴을 볼 때 나는 아무런 희망이 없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하나님은요, 어떤 악조건 속에서도 어떤 절망 같은 상황에서도 여러분 기억하세요? 합력하여 뭘 이루신다고요? 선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에서도 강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세요. 제가 지난 목요일에 우리 전사님이랑 김유현 집사님이랑 우리 김순호 집사님 뵙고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네. 뭐 예상, 그렇게까지 예상을 못했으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고 속상했어요. 근데 저는 믿습니다. 우리 집사님의 연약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실 거라는 걸 믿습니다. 요나의 부족한 순종에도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요. 하나님은 일, 하나님의 일을 행하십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부족한 순, 우리가 부족한 순종을 하자라는 말이 아닙니다. 네, 그 반대죠. 우리의 부족한 순종을 통해서도 이렇게 일하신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얼마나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실까요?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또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어떠한 상황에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